이천이십오년 유월 이십삼일 월요일 안성 현장. 벌써 날씨가 더워집니다. 저는 오전에는 안전팀에서 아시바로 양수기 구역을 만들고 오후에는 빨간 헬멧을 쓰고 용접 현장의 안전요원으로 일했습니다. 아침부터 컨테이너 창고에서 다리를 쩔뚝거리는 늙은 아저씨가 욕지거리를 퍼붓습니다. 주말에 다른 사람들이 자기 헬멧을 썼다고 말입니다. 저는 지켜보다 한마디 해줬습니다. 노가다 현장에 매일 수많은 사람이 오고 가는데 어떻게 자기 거라고 하냐. 진짜 자기 물건이면 관수를 잘하라고 말입니다. 이 아저씨는 평소 불평불만과 남탓 대마왕이었습니다. 그리고 열한 시쯤 되자 고관절 통증이 심하다며 고통을 호소하더니 결국 조퇴했습니다. 저는 그 순간 친한 한의사 형님의 말이 떠올랐습니다. 사람이 화를 내는 순간 몸 안에서 독과 비슷한 에너지가 생긴다고 합니다. 이 독은 결국 자기 자신의 몸과 장기를 병들게 합니다. 불평불만과 남 탓을 하는 순간 사람은 자동으로 화를 내게 되어 있습니다. 결국 평소 화내는 사람은 자기 스스로 자기 몸을 죽이는 독을 매일 자기 자신에게 투입하는 것입니다. 아침부터 그렇게 화내던 늙은 아저씨는 그렇지 않아도 장애가 있는데 화까지 내서 더 몸에 아픈 독이 퍼진 것 아닐까요? 평생 화내고 욕하고 불평불만만 하다 보니 몸이 병든 건 당연합니다. 제발 다들 정신들 차리십시오. 병들고 아프게 살고 싶다면 욕하고 화내고 불평불만 남 탓을 하십시오. 당신의 몸 안에서 당신 스스로 독을 만들어서 저절로 병든 몸을 갖게 될 것입니다.